네, 정품 보증 스티커 있고요. 오, 납작해진 느낌이 일단 바로 드네요. brand name도 살짝 작게 적혀 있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전체적으로 요다 현상을 없애기 위한 노력을 많이 했구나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확 줄어들었어요. 살짝 더 반짝거린다, 그러니까 폴리싱을 좀 더 한 느낌이에요. 1세대는 오른쪽에 좀 많이 몰려 있었어요. 충전 단자부터 블루투스, 그리고 전원 단자, 다양한 기능 키들, 볼륨 버튼까지 오른쪽에 많이 몰려 있었는데 2세대는 전원 버튼을 왼쪽 ear cup으로 바꿨어요. 그리고 볼륨 버튼이랑 기능 버튼만 오른쪽에 남겨져 있습니다. 한쪽에 버튼이 몰려 있다 보면 편리할 수도 있지만 버튼을 찾는 데 좀 어려움을 겪게 돼요. 조금 더 직관적으로 접근할 수 있겠다. 1세대 319.2g, 2세대 312.6g, 7g 정도 가벼워졌어요. 펼칠 때 장력, 이 부분이 탄력 있어졌다 그럴까요? 제가 지금 짧게 들었는데도 차이가 많이 나네요. 보통 1세대에서 2세대로 오면서 조금씩 좋아지는 경우가 있는데 첫 느낌만 딱 봤을 때는 완전히 다른 헤드폰이다 라고 느낄 정도로 업그레이드 요소가 많습니다. 제가 좀 사용해보고 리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한 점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